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은 가수 이승윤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승윤 씨가 넘치는 팬서비스로 카메라 기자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지난 13일 진행된 서울 영등포구 KBS 본관에서 진행되는 6.15 남북 공동선언 21주년 기념 2021 평화음악회 마음 있다 방송 전 리허설에 참석했는데요. 이날 출근길에선 이승윤 씨는 매니저로 보이는 분과 얘기를 나누며 등장했습니다. 카메라를 들고 있던 기자분은 승윤씨 여기 한 번만 더요. 아까 못 찍었어요 라고 말하며 아까 잘못 찍었어요. 메모리를 놓고 와가지고 라는 말을 전했는데요. 이승윤 씨의 눈치를 보던 기자분은 죄송해요 라고 덧붙였는데요. 곧이어 이승윤 씨는 길에 설치된 구조물에 엎드렸고 이를 본 기자들은 오 역시 라며 기대했는데요. 이어 이승윤 씨는 구조물의 팔굽혀펴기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그러는 동안 기자는 에코백 좀 보여달라며 이승윤 씨가 직접 디자인한 에코백을 가리켰고 이에 또 이승윤 씨는 흔쾌히 에코백을 치켜 올리며 모든 요청에 응해주었습니다. 이어 한 카메라에 돌진해 초근접샷을 찍게 해주기도 했는데요. 이에 기자들은 여기도 여기도요 라고 말하며 이승윤 씨는 카메라 하나하나 V포즈를 한 채 정면샷을 허락하며 팬서비스에 진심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마지막엔 잘하세요 라는 기자의 말에 마지막까지 꾸벅 인사를 전하며 예의 넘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어 이승윤 씨는 무대에 올랐는데요. 이승윤 씨는 네 안녕하세요 가수 이승윤입니다 라며 인사를 건넸습니다. 이어 기타를 메고 평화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무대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어 평화와 희망이라는 단어가 참 아름답지만 아프기도 한 것 같다. 그래서 감사하고 또 아픈 마음 같이 가지고서 무대에 섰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무대에서 선보일 곡으로 이승윤 씨는 첫 곡으론 고향에 돌아가지 못하는 많은 분들을 위해서 라구요 라는 노래를 선곡했고요. 얼른 다시 만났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을 담아서 내 마음에 주단을 깔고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이승윤 씨는 강산에의 라구요 무대를 펼쳤는데요. 원곡자 강산에와는 다른 느낌의 분위기와 처절하게 포효하듯 샤우팅을 내지르며 곡의 절절함을 더해 보는 이들의 심금을 울리는 무대를 자아냈습니다. 또한 내 마음의 주단을 깔고 무대를 통해 속이 다 시원해지는 자유로운 무대로 보는 이들의 통쾌함을 자아내며 함께 동화되는 무대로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마지막에 이승윤 씨는 모든 출연진들이 함께 단체 엔딩 무대에서 함께 목소리를 높여 단체곡을 부르며 평화음악회의 종료를 알렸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한편 이승윤 씨가 제작진의 넘치는 사랑을 받았음을 전했습니다. 지난 13일 이승윤 씨의 인스타 스토리에는 이승윤 씨가 출연한 KBS1 평화음악회 마음 있다 인증샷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해당 사진에는 이승윤 씨가 꽃다발을 든 채 앉아있었고 주단은 못 깔아도 제작진 사랑은 한가득 깔았습니다 라는 문구가 담긴 종이들이 배경에 꾸며져 있었습니다. 또한 이승윤 씨는 분에 넘치게 깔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라는 글로 많은 사랑에 감사를 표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가수 이승윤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이승윤 씨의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